다.
구급차는 내일 붙이자.
응.
이제 잘 시간이야.
아이, 구급차 이제 붙인 거야. 한 방 된 거야.
응.
이제 구급차 붙이고 한 방 된 거야. 어?
구급차 붙이고 한 번만 된 거야?
어? 어?
왜? 뭐가 이상해?
어.
뭐가 이상해?
음, 버스 차량 거 기, 이상해.
버스 새로운 거 기차 이상해?
어. 어.
동근이 뭐 찾아?
버스 차량 거 버스 있다.
버스 새로운 거 있어?
응. 버스 파란색 버스 있어, 이거. 이거 버스 하나 있네.
음, 파란. 음, 뭐가 이상해?
뭐가 이상한다. 응.
뭐가 이상해?
이거, 이거 부서졌어.
왜 찢었어?
이거 부서졌어.
찢었어?
응.
동근이가 떼려고 했는데 찢어졌어?
응, 이거
음, 다시 붙이자.
다시 붙이자.
음, 어디에 붙이지?
포카리,
음,
포카리, 포카리 어디 붙여?
음, 어디에 붙이지?
포카리,
앞으로 넘겨야지, 앞으로.
어,
뒤로 말고 앞으로.
저기,
아니, 더 앞으로.
앞에요.
음.
어디 붙여야 돼?